안녕하세요. 기록의 소중함을 알리는 창작가 도르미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불렛저널 시작하기 영상에 이어서 일월 불렛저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는 기호와 찾아보기, 퓨처 로그까지 만들어 봤죠. 이번 영상에서는 먼슬리 로그와 데일리 로그까지 만들어 볼 거예요. 일월의 테마는 햇빛으로 정했어요. 한 해의 시작이라서 정말 많은 고민이 되더라고요. 요새 사회적으로 분위기도 안 좋으니까 뭔가 희망적인 느낌으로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아주 다양한 색깔을 사용하고 싶더라고요. 고민하다가 햇빛이 프리즘에 통과할 때 갖가지 색을 내는 것에 영감을 받고 햇빛을 형상화해보기로 했습니다. 맨 처음에는 달력 페이지를 그릴 건데요. 테마의 얼굴이 되어줄 해와 빛을 형상화해서 그릴 거예요. 모양자와 캔버스로 밑그림을 그렸고요. 가운데에 해를 그리고 주변에 여덟 가지 색을 이용해서 햇빛을 형상화했어요. 도구를 활용하면 쉽게 그릴 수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용품에 대한 정보는 모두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써놓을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저는 불렛저널을 간단하게 꾸미는 걸 좋아해서 매월 하나의 테마로 꾸미는 편이에요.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점은요. 불렛저널을 꾸미는 건 사용자 마음대로니까요. 꾸미기 싫으시면 당연히 안 꾸미셔도 됩니다. 나에게 도구를 맞추는 게 아니라 도구를 나에게 맞추는 거죠. 이제 오른쪽에 먼슬리 로그, 즉 월간 기록을 넣을 거예요. 이번 한 달의 일정을 적는 곳이에요. 날짜를 목록 형식으로 넣어줍니다. 저는 이렇게 목록 형식으로 쓰는 걸 좋아하지만 사용자에 따라서 달력 형식으로 넣으셔도 되겠죠. 세 칸으로 나눠서 왼쪽에서부터 개인적인 일정, 직업적인 일정, 마지막 칸에는 이달의 할 일을 기록할 거예요. 구분하기 쉽게 일월과 월요일 사이에 줄을 칩니다. 이제 다음 장에는 하루 기록과 기분 기록을 넣을 거예요. 제목을 테마에 맞게 간단히 꾸며줄게요. 하루 기록은 한 줄 일기와 습관 기록을 합친 거예요. 하루가 끝나면 한 줄 일기를 적고 완료한 습관을 표시할 수 있는 공간이죠. 날짜를 쓰고 오른쪽 위에 기록하고 싶은 습관을 한글 자음으로 적습니다. 저는 운동과 독서, 그림, 그리고 잠을 기록할 거예요. 이제 그날그날 일기를 쓰고 완료한 습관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기분 기록입니다. 기분 기록에서는 각 색에 따라 기분을 지정해서 그날의 기분을 기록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뭔가 동글동글하고 알록달록하게 만들고 싶었는데요. 만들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서 이따가 종이를 덮어서 수정해 줄 거예요.
다음은 지출 기록입니다. 나의 금전 상황을 알 수 있는 공간이에요. 날짜와 내용, 금액, 잔액, 그리고 메모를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새롭게 그달의 총 수입과 총 지출, 그리고 잔액을 쓸 수 있는 칸을 넣었어요. 그리고 사야 할 것을 적을 수 있는 공간도 작게 만들었어요. 칸을 나누다가 줄을 잘못 그어버렸습니다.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하얀색 펜으로 콕콕 찍어주면 간단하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감쪽 같죠, 아주? 오른쪽에는 문화 기록을 넣을 거예요. 문화 기록은 그달에 접한 문화를 기록하는 공간입니다. 저는 책과 영상, 음악, 그리고 음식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 기록을 보면 은근히 한 달을 돌아보기 좋더라고요. 혹시 몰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bullet journal은 제 개인적인 bullet journal이라서 저에게 맞게 만들고 있어요. 제 bullet journal을 참고하시되 꼭 꾸준히 이렇게 저렇게 바꿔보시면서 자기만의 주제와 구성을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장에는 영상 기획을 넣을 거예요. 제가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기획하는 곳이에요. 지금까지는 두 쪽을 모두 사용했는데요. 요새는 영상 기획을 노트 앱인 노션에서 하고 있어서 이번에는 한쪽만 할당해 줄 거예요. 테마에 맞게 꾸며줍니다. 간단하게 달력을 넣고 일월에 올릴 영상의 주제를 기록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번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도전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걸 기록해 줄 거예요. 한 달 동안 꾸준히 블로그 포스팅을 해서 블로그 광고 승인을 꼭 받아보고 싶어서요. 일월 달력을 동그라미로 그리고 그날 포스팅을 완료하면 표시를 할 거예요. 여러분도 일월부터 도전하고 싶은 습관이 있으면 이렇게 따로 페이지를 만들어서 도전해보세요. 대신 습관을 만들 때는 딱 한 가지에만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새해가 되자마자 한 번에 세 가지 습관을 들이고 아예 다른 사람이 되겠다. 이거는 조금 욕심이죠. 하나하나 차근차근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장부터 데일리 로그, 즉 일일 기록을 쓰면 됩니다. 저는 데일리 로그를 기록하는 양이 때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서 미리 날짜를 써놓지 않고 그날그날 적는 편이에요. 그래서 매일 쓰기 편하도록 날짜를 쉬운 형식으로 쓰는 걸 좋아합니다. 자, 원래라면 이렇게 끝나겠지만 앞에서 마음에 들지 않았던 기분 기록 페이지를 수정할 거예요. 노트 맨 뒤로 가서 종이 한 장을 잘라서 데려옵니다. 손 조심하셔야 돼요. 천천히 잘라요.
아까 블로그 포스팅 습관과 비슷한 형태로 기분 기록을 다시 그려줍니다. 이제 수정하고 싶은 페이지에 붙이면 됩니다. 헷갈리지 않게 수정할 페이지 뒤에 다른 색 바탕을 놓고 종이를 맞춰봅니다. 저는 글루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일 거예요. 우선 맨 끝을 붙여서 기준을 딱 잡아줘요. 그리고 안쪽에 테이프를 칠하고 기준에서부터 천천히 쓸면서 붙이면 깔끔하게 붙일 수 있습니다. 튀어나온 모서리를 다듬어주면 감쪽 같습니다. 자, 이제 정말 완성입니다. 처음부터 함께 볼까요? 오늘은 일월 불렛저널을 만들어봤어요. 알록달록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불렛저널을 처음 만드시면 완벽하게 하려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수도 있어요. 저도 맨 처음에 불렛저널을 시작할 때 하루 종일 고민하고 만들었던 기억이 있네요. 엄청 피곤했어요. 저처럼 완벽주의가 심하신 분들은 적당하게 타협해서 한 번이라도 완성해보시는 걸 추천해요. 시간을 두고 반복하시다 보면 점점 익숙해질 거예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